아, 저 누구야? 채님 아니야? <laughs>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치투케이에서 서비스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유채은입니다.
오늘 굉장히 유익한 정보를 나눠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어, 교육학을 같이 공부한 디자이너로서 아이들에게 미디어를 현명하게 노출하는 방법, 아이들에게 유익하고 좋은 미디어 콘텐츠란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저도 육아하면서 가장 신경 쓰이는 게 미디어 노출이었어요.
다들 참 곤란하실 것 같아요. 디지털 네이티브 시대잖아요. 아이들이 태어나면서부터 디지털 환경에 둘러싸여서 자라나는데, 그럴수록 유해한 미디어 콘텐츠는 제한하고 건강하고 유익한 콘텐츠를 제공을 해주는 게 중요하게 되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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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우선 부모님들께서는 딱 두 가지만큼은 지켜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미디어 사용 규칙 만들기. 미디어가 부정적으로만 보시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 미디어에도 좋은 점들이 많이 있는데요.
음.
그 사회의 흐름들을 이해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막대한 정보나 지식들을 배울 수가 있죠. 잘만 이용한다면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미디어를 잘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는 능력만 길러주신다면 미디어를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소중한글에도 학습량을 제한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하루에 학습할 수 있는 챕터량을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뭐 삼 챕터를 설정을 했다 그러면은 그 이상은 학습을 더 진행할 수 없게 됩니다.
음. 엄마들에게 꼭 필요한 기능이에요.
그렇죠. 두 번째는 연령과 발달 단계에 맞는 건강한 콘텐츠를 선별해서 제공하는 겁니다. 어, 아이들은 쉽게 모방하고 또 흡수하고 따라하고 그렇죠. 그래서 대부분의 학습 이론에 따르면 칠 세에서 팔 세까지는 보고 들은 것들을 통해서 언어, 인지, 지각 능력이 발달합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미디어 콘텐츠를 제공할 때 유해한 부분은 없는지 잘 선별해서 제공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음.
네.
어떤 게 양질의 콘텐츠인지는
양질의 유아 콘텐츠에는 땡땡땡이 있다고 합니다. 건강한 습관과 생각을 가진 롤모델이 있다. 아이들은 좋아하는 콘텐츠 나오는 그 캐릭터 같은 것들을 따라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뭐 양치를 잘 하거나 편식을 하지 않고 골고루 잘 먹는 모습이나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음.
아이들의 실생활 경험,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겪는 감정을 다뤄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실수할 수도 있고 또 실수해도 괜찮다, 이런 사실을 알려주는 것처럼요. 그리고 편견이 담기지 않은 다양한 배경이 있습니다. 뭐 콘텐츠를 이용하는 아이들의 배경, 문화는 각자가 다 다르잖아요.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 모든 시청자가 소외되지 않도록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즐거운 학습을 장려하는 능동적 참여 장치가 있습니다. 좋은 콘텐츠에는 어린이의 타고난 호기심, 궁금증, 그리고 열정을 자극하는 요소들이 있어야 해요.
뭐 노래를 따라 부르게끔 하거나 율동을 삽입해서 자연스럽게 학습할 수 있는 장치들이 들어있죠.
음. 말씀해주신 걸 들으니까 이 모든 내용이 소중한글에 다 담겨 있네요.
네. 정말 그렇고요. 저희 소중한글 서비스가 정말 허투루 만든 게 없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콘텐츠다, 이런 확신이 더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소중한글이 잘 만들어져 있는지 저 혼자 알면 너무 아깝잖아요. 소중한글 가족들에게 칭찬받고 싶은 마음에 저희 팀 선배님들을 찾아가서 제가 제작 비하인드를 밝혀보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이벤트를 하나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오늘 <laughs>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퀴즈가 있습니다. 퀴즈에 대한 답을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선물을 드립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가 된 따끈따끈한 제품인데요. 한글 책나무입니다. 글자를 익힐 수 있는 그림책 네 권과 독후 활동지가 들어있는 상품이에요. 댓글만 쓰시면 받아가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소중한글 디자인팀을 한 분 한 분 만나러 가시죠. 소야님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소중한글에서 일러스트와 디자인을 하고 있는 소야 디자이너입니다.
저희 소중한글에 사용되는 이 캐릭터를 처음으로 제작할 때 함께 참여를 해주셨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캐릭터들을 어떻게 설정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모두가 다들 의견을 모아서 소중한글에 가장 걸맞는 친구로 설정을 해봤어요.
음.
처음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보이는 코요, 저희 소중한글의 메인 캐릭터고요. 작은 몸짓을 가진 벌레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입니다.
벌레요?
네.
오.
남들이 해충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콩벌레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캐릭터인데요. 색깔도 칙칙하고 그리고 되게 음습한 곳에 살고 있어서 해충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고 흙 속에 산소를 <laughs> 제공해주는 익충입니다.
음. 고정관념을 어, 타파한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드시게 된 거군요.
그래서 콩벌레라는 소재는 사실 캐릭터로 잘 사용되지 않는 소재인데요.
음.
그런 것을 저희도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콩벌레가 가지고 있는 색감이나 이런 거를 아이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변환해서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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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구모구 캐릭터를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모구모구 같은 경우는 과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어요.
음.
퉁불퉁 못생긴 대신에 향긋한 향을 내뿜거든요. 단점과 장점이 공존하는 그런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캐릭터는 나디인데요. 작은 몸짓에 저희의 보살핌이 필요한 동물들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멸종 위기종으로서 보호와 관심이 필요한, 그래서 날다람쥐 나디가 선정되었고요.
음. 아. 이렇게 제작하시게 된 공통적인 배경이 있을까요?
이 캐릭터는 저희가 아이디어는 함께 냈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나 디자인은 일러스트레이터인 분이 제작을 처음에 해주셨어요. 소외된 계층도 차별 없는 한글 교육이라는 것이 되게 와닿아서 그런 점을 더 도드라지게 만들고 싶어서 처음에 저희에게 아이디어를 주었을 때 잘 알려지지 않고 작고 소중한 동식물들을 모티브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작업해주신 캐릭터들을 통해서 또 세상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리아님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소중한글에서 디자인을 맡고 있는 이하연입니다.
어, 리아님께서는 특별히 공부하신 또 학문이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소중한글을 통해 세상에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혹시 있으신가요?
네. 음, 생소할 수도 있는데 Design Skolen Kolding이라는 덴마크 학교에서 플레이과를 배웠고, 거기서 어떻게 우리가 놀이를 통해서 디자인을 하고 그 디자인을 통해서 세상에 좀 영향을 줄 수 있을지에 대한 학문이었고요.
<laughs> 네. 음.
여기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배웠던 점이 있다면 아이들이 가진 힘을 무시하지 마라 였던 것 같아요.
음.
아이들의 의견을 좀 현실적으로 실현이 불가능하다라는 이유로 좀 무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의견을 취합을 해서 조금이라도 현실과 가깝게 만드는 것들이 지금 디자이너이자 어른들의 몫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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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단순히 무시를 한다라기보단 그런 아이들의 잠재력이나 힘, 그리고 의견을 무시하지 않는 것, 저는 가장 큰 메시지라고 생각을 하고 또 어른이자 디자이너로서 제일 잘 담아내고자 하는 가치이기도 합니다.
음. 음. 특별히 캐릭터 디자인을 하실 때도 비슷한 맥락으로 또 작업을 하시겠네요.
개인적으로 스토리텔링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 어떤 캐릭터도 backstory가 없는 캐릭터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 스토리를 통해서 디자이너들이 희망적인 메시지를 아이들한테 전달을 할 수 있기도 하고, 더 상업적으로 봤을 때 고객들이랑 또 제작자죠.
음.
디자이너들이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어요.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를 담아내면서 아, 우리가 이런 얘기를 담아내고자 합니다라는 뭔가 소통의 창구를 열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캐릭터 디자인을 할 때 음, 무조건 재밌는 얘기를 담는다라기보다 우리 소중 한글이 갖고 있는 이야기라던가 아니면 디자이너로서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희망적인 메시지를 좀 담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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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인상적이고요. 그렇다면 그 캐릭터에 어떤 이야기들이 또 담겨져 있는지 저는 궁금하거든요.
음, 소중 한글이 한글 나라를 탐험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코요, 모구모구, 나디, 그리고 부요 캐릭터가 있는데, 일단 코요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소심함을 모구모구의 활발함으로 채워줄 수 있고, 또 모구모구의 조심성 없는 성격을 나디의 성숙함으로 또 채워주고, 또 다른 날다람쥐를 만나보지 못해서 되게 외로움을 겪고 있는 이 나디의 부족한 점을 코요의 호기심과 모구모구의 또 활발함, 그런 서로의 부족한 점들을 계속해서 채워나가면서 한글나라를 탐험하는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고, 또 부요는 박사님으로서 가지고 있는 지혜로움과 끊임없는 조언들을 한글 여행 중에 하면서 이 세 가지 캐릭터들을 잘 이끌어 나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결론적으로 코요, 모구모구, 나디 다 약점이 있는 캐릭터인데 약점을 고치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누군가에게는 강점이 될 수 있고 그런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으니까 perfect imperfection이라는 영어 단어가 있는데 그런 메시지를 한글나라 여행을 하는 스토리를 전달을 하면서 아이들에게도 좀 심어주려고 하는 편입니다.
틀린 게 없고 다른 거고 협동을 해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긍정적으로 느껴지네요. 부요 캐릭터를 또 제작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귀여운 부엉이 박사님 방금 소개해주신 부엉이 선생님 부요 요거 제작하시면서 어떠셨는지.
소중 한글의 아이덴티티가 그림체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림체를 담으려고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고, 또 스토리 면으로는 이제 코요, 모구모구, 나디 이 세 가지 캐릭터도 너무나도 충분하지만 좀 무게감 있게 잡아주는 가이드 역할을 하나 만들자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과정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아니, 그 이렇게 설명을 또 들으니까 지금도 되게 탄탄한 캐릭터 구성으로 보여요. 또 어떤 캐릭터들이 생겨나게 될지 또는 지금의 캐릭터들이 어떻게 발전을 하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예쁜 캐릭터들을 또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이제 이 캐릭터들이 다양하게 사용된 게임들이 저희 소중한글의 메인 콘텐츠죠. 그 게임에 대해서 빼미님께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을 주로 디자인하고 있는 디자이너 빼미입니다.
빼미님 게임 제작하실 때 기획부터 참여를 하시면 소재나 이런 것들을 찾는 것도 좀 관건일 것 같거든요. 그런 소재는 어디서 모티브를 얻으시는지.
다양한 게임만큼 되게 다양한 소재가 필요한데요.
네.
아이들 실생활에 제일 가까운 걸 좀 많이 소재나 방식을 좀 가져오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뭐 치카치카 양치하기나 나디의 빨래 널기 같은 경우는 아이들 생활교육이랑 좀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죠.
음. 음.
양치질이나 빨래 같은 거.
그렇죠.
아이들 교구나 장난감, 또 보드게임 같은 게 좀 방식이 익숙할 수 있으니까 그런 데서도 많이 가져오려고 해요.
음. 음.
낚시놀이는 이제 낚시 교구에서 가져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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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콩콩콩 얼음 깨기는 얼음 깨는 그 보드게임에서 좀 많이 생각을 가져왔거든요.
아. 어, 게임을 기획부터 하시잖아요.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나 뭔가 이런 것들은 좀 유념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작업하시는 부분도 있으신지.
진짜 사소한 것까지 다 신경을 써야 된다는 점? 게임 이름에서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써요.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예를 들어서 게임 중에 쏙쏙 채소 뽑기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의 원래 이름은 사실 채소 뽑기가 아니라 채소 담기였어요.
네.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보통은 채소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채소를 담는다보다는 이제 뽑아버린다는 말을 써서 채소 뽑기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이런 게임 이름에서도 그렇고요. 게임 종료 시에 칭찬을 해주는데 음성으로 매번 게임에서 같은 음성을 쓰지 않고 매 게임마다 다른 음성을 써요.
음.
보상도 좀 다양한 칭찬 음성으로 해주려고 한다.
음.
지루하지 않게.
아.
기본적으로 게임 버튼들은 다 성인 손톱보다 좀 더 크게 하려고 해요.
음, 음.
충분히 터치할 수 있도록 터치 영역 확보하기 위해서 뭐 게임뿐만 아니라 모든 다 어플에 다 들어가 있겠지만 신경 쓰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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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게임을 제작하시면서 그런 버튼 터치 영역 같은 유아이적인 부분들도 당연히 고려를 하시게 되는데, 또 저희 디자인 팀의 유아이 유엑스를 담당하시고 계시는 디자이너가 또 한 분 계시죠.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을 담당하시는 라라님을 이번에 또 모셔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저희 <laughs> 디자인 파트장님, 대장님, 라라님을 모셨습니다.
네, 저는 소중한글 유엑스 유아이 디자이너로 아이들이 즐겁게 학습할 수 있도록 학습에 디자인을 접목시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학습에 디자인을 접목시키는 일이 유아이 유엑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혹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중요한 지인을 초대를 해서 음식을 대접을 해야 한다고 했을 때 어떤 거부터 하실 것 같으세요?
먹고 싶을지, 어떤 걸 대접해야 될지, 뭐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할 것 같은데요.
음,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유엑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제 그 사람과 대화해서 얻은 취향이나 어떤 음식을 선호하는지, 어떤 커피를 좋아하는지 그런 것들을 기획을 하고 머릿속에 그려도 보고 실제로 예약도 해보고 그런 작업들을 유엑스에 비유를 할 수 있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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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아이는 계획한 것들을 시각화하는 작업을 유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그렇게 내가 선정한 음식의 메뉴를 세팅을 하기 위해 식탁보를 깔고 어떤 식기를 사용하고 그 메뉴를 만들어서 담아낼 때 어떻게 뭐 데코레이션 할지 이런 작업들을 유아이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어려울 수도 있는 유아이 유엑스의 개념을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그 유아이 유엑스를 소중한글 내에서는 어떻게 적용을 하고 계실까요?
음.
음.
소중한글에서 유아이 유엑스 디자이너가 하는 일은 패드나 폰 같은 모바일 환경에서 아이들이 쾌적하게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는 그런 작업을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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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글을 모르는 아이들이 학습을 하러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의 행동 패턴을 이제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하고 혹은 예측을 해서 학습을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런 장치를 담아내는 일을 하는 것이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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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유엑스, 유아이가 조화로울 때 사용자가 더 흥미를 느끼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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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묻어있는 또 소중한글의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이어서 사용자들도 더 편안하게 신뢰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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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의 작업에서 기대하고 있는 점 또는 뭐 알려주시고 싶으신 내용이 있을까요?
네. 일부 아이들이 느낄 수 있는 공포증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뾰족한 모서리의 그런 쉐입들을 지향을 하는 가이드라인이 저희 회사에 있고요.
음. 어. 음, 음. 음.
캐릭터와 어울리기 위해서도 있지만 기기의 스크린 사양마다 쨍하게 올라와서 이제 눈의 피로도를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고려를 해서 원색을 좀 지향하는 편이고 부드러운 색감을 사용을 하고 있는 가이드라인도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오히려. 네. 네.
아까 전에 질문하셨던 앞으로의 작업에서 기대되는 점이 있다면 저희가 지금 올해 초부터 신규 시스템을 도입을 하기 위해서 제작 중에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소중한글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기술을 토대로 또 신규 학습도 제작 중에 있습니다.
음. 네, 라라님까지 해서 저희 디자인 팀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요.
음.
그냥 보는 것과는 다르게 또 얘기를 들어보니 팀원들의 고민이 정성스럽게 담겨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소중한글 가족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더 저희 소중한글 서비스를 편안하고 신뢰하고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퀴즈 이벤트가 나갑니다.
네.
<laughs> 라라님 퀴즈 내주세요.
코요는 어떤 벌레일까요?
댓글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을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laughs> 끝이죠?